자, 오늘 에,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에, 열두 제자들과 함께 한 광야에 에, 가셨습니다. 에, 벳새다라 이름하는 고을로 어, 가셨고 거기에 광야가 있는데 에, 그 광야 이름을 우리는 벳새다 광야라 아, 그렇게 이름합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려내신다는 소문이 각기각처에 퍼져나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끊임없이 몰려옵니다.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 하시는 그 이적과 표적과 기사들을 보기 위해서. 들은 소문이 진짜인가? 아니면 그 자리에서 얼마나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날까? 이런 호기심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이 벳새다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벳새다 고을로 가셨는데 이 고을에 있던 사람뿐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근데 몰려든 인파가 남자만 오천 명이었다 그래요. 남자만. 예, 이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질 않아요. 어, 요한이 기록하면서 <clears throat> 남자만 이 오천 명 정도 됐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 됨이로라. 여기에서 남자라고 표현하는 이 남자의 연령대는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나이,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나이. 우리 지성이 뭐 초딩이나 이런 애들을 남자라고 지칭하지 않고 청년들, 이 지웅이나 뭐 이런 청년들에서부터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한 육십 세까지, 그러니까 이 건장한 장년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 남자들만 오천 명이 있었다고 하니까 그 외에 따라온 아내들, 아이들 하면 여기에 오천 명이 아니라 거의 한 만 명 이상의 사람이 있었던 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뷔페, 뷔페죠, 뷔페죠. 미국 갔다 왔더니 발음이 좀 바뀌어가지고 옛날에는 뷔페, 뷔페 그랬는데 뷔페에 가면 사람들이 많이 오잖아요. 제가 혀가 좀 이렇게 꼬부라져도 이해를 하세요. 다음 주까지는 좀 꼬부라져 있을 것 같아요. 뷔페에 가면 결혼식 피로연 할 때 사람들이 제가 얼핏 봐도 한 천 명 안 될 것 같아요. 천 명 안 되죠. 아무리 큰 뷔페라도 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뷔페는 별로 드문 것 같아요. 한 오백 명? 많아야 오백 명.
지금 이 시대에 오백 명이 한꺼번에 이 뷔페 밥을 먹으려고 달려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바닥이 나버려요. 바닥이. 여러분들 경험해 보셨잖아요. 우리 김혁 집사님 잔치에 가서 먹으려고 줄 섰는데 없어. 앞에서 또 맛있는 것만 또 집어먹어 사람들이. 줄 서가지고 줄을 안 설 수가 없지요. 다 서서 한참 기다려야 내 순서가 돌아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한 오십여 명씩 앉혀라. 그렇게 앉혀라. 이 오십여 명의 이 무리가 한 스무 개도 넘게 있었겠지요. 뭐 스무 개, 뭐 이백 개? 그 정도 돼야 만 명 되니까. 이 만 명의 사람들, 아무리 최소한으로 잡아도 그냥 오천 명이라고 해도 오십 명의 무리가 백 군데 있어야 되니까 그 장소뿐만 아니라 거기에 소요될 음식이나 이런 양들이 만만치 않을 겁니다. 만만치 않을 거예요. 우리 동기 목사님이 저하고 인천에 있는 목사님, 우리 두 가족을 만나가지고 그 집에 있는 걸 다 끄집어내서 건 이 주 동안 저희들이 쓰리를 싹쓸이를 하고 냉장고 다 먹고 왔어요. 얼마나 또 잘 먹어요. 이게 잘 먹는 이유가 맛있는지 없는지 그거 몰라. 왜냐하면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여기에 있으면 새벽 다섯 시인데 거기는 저녁 오후 여섯 시 정도 되니까 막 먹어대는 거예요. 먹고 또 자. 먹고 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미국에서 거의 자고 온 것 같아요. 자다가. 시차가 완전 반대니까. 아무튼 이 엄청난 인파의 사람들을 먹인다고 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제자들이 이 다른 복음서에서는 빌립이 나와요. 빌립. 빌립이라는 제자가 와서 예수님에게 이 사람들을 먹일 방법이 없습니다. 먹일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 테스트하기 위해서 너희가 있는 거 줘라 말씀하시니까 아무리 많은 돈을 이백 데나리온에 먹을 것을 사온다고 해도 부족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 누가는 누가가 직업이 의사예요. 의사. 그리고 이 사람은 기록을 정확히 해요. 물론 다른 복음서를 기록한 사람들도 그 기록을 정확히 하지만 특별히 사도행전을 기록한 이 의사 누가는 이 아마 이 기록하는 데 있어서 특별한 또 재주를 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금 의사 누가가 기록한 게 아주 정확하게 숫자나 이런 것들을 기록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많은 인파를 먹이려면 이게 다 부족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다 마을로 돌려보내서 밥 먹고 다시 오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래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 가진 거 아무것도 없는데요. 우리 도시락도 없는데 어떻게 먹을 것을 줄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일어난 일이 예수님께서 아이의 도시락을 가지고 하늘에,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신 이후에 떼어서 나누어 주어서 오천 명이나 더 되는 사람들이 실컷 먹고 배부르게 먹었다. 그것이 오병이어, 곧 벳새다 광야에서 일어났던 오병이어의 이적이다. 여기까지 우리가 알고 있죠. 이거 모르는 사람 없을 거예요. 이거 모르는 주일학교 학생이 없을 거고, 이거 모르는 교회 다니는 성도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주 너무나 유명한 이 부분이거든요. 우리의 상상력으로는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일. 그 일이 이천 년 전에 이 벳새다라 하는 광야에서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무리들을 다른 이 세 복음서에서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가 하면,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하는 그 양들처럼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래요. 불쌍하게 여기셨고 불쌍하게 그들을 바라보았다. 근데 오늘 이 기록자 의사 누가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가 하면 십일 절에 보니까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그래요. 영접하사. 여러분, 이 영접한다는 단어는 아무 때나 쓰는 단어가 아니에요. 아주 귀한 사람을 지극히 환영하고 아주 극진하게 대접할 때 영접한다 그래요. 영접한다. 제가 심방을 가면 여러분들이 저를 극진히 대접을 하잖아요. 근데 그거보다도 더 위에가 있어요. 왕이 보낸 누군가를 맞아들이는 그런 표현을 쓸 때 영접한다. 우리나라에도 외국 이 대사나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방문하면 어디에서 해요? 영빈관이라는 데가 있잖아요. 영빈관. 뭐 그런 데서 아주 극진하게 대접을 하지요. 왜? 다른 나라의 대표로 우리나라에 보냄을 받았으니까. 그 예수님께서 지금 누가가 왜 이렇게 기록했는지 모르겠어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모두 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무리를 불쌍히 여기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의사 누가는 유독 예수님께서 이 무리를 영접하셨다. 지극히 귀한 마음으로 그들을 맞아들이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지금 달려온 이 사람들이 양복 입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처럼 좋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 진짜로 가난한 사람들. 예수님 당시에 가난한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정말 많았어요. 뭐 요즘도 빈부격차가 아주 아주 커서 앞으로 사회적인 또 국가적인 국제적인 큰 문제가 일어날 거예요. 갈수록 빈부격차가 커지니까 있는 사람은 상상을 초월하는 재물을 가지고 있고 없는 사람은 가진 게 자기 옷 한 벌밖에 없는 거예요. 집에서 덮고 자는 이불도 없을 정도로 그 정도로 가난한 사람들. 그래 하루에 한 끼 먹으면 그 다음에 뭘 먹을까 고민도 할 필요가 없는, 그 아무것도 가진 거 없는 사람. 예수님 앞에 나올 때 뭔가 먹을 것조차도 싸울 수 없는 그런 형편의 사람들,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마태, 마태복음이나 이 복음서에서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아, 심령이 가난한 자, 이런 말씀하세요. 가난하다. 가난하다는 이 표현을 쓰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 당시에 실제로 일반적인 예수님을 보러 나왔던 사람들의 형편이 정말 가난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 또 그 옆에서 지켜보는 물론 바리새인, 서기관, 대제사장 무리들도 있었지만 거의 대부분이 진짜 가난한 사람들. 가난하다는 표현을 그들은 이해를 할 거예요, 아마. 자기들이 가난하니까. 이 사람들 지금 예수님을 그들을 영접했다. 그들을 영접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이렇게 영접이라는 단어를 굳이 사용할 이유가 있었을까? 그런데 누가는 아주 자연스럽게 이 무리를 예수님께서 영접하셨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관심은 그냥 오병이어 이 엄청난 역사적인 사건에 있는데 누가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는가 하면 예수님이 그들을 어떻게 대하셨는가에 있어요. 여러분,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있잖아요. 주일학교 아이들. 주일학교 예배 저 뒤에서 드리고 끝나면 유아실 가서 게임하잖아요. 시끌시끌해요. 시끌시끌하면 지나가는 어른들이 뭐라 그래? 야, 조용해! 이, 이게 다잖아요. 왜? 아이들이니까 그냥 한마디 던지는 거예요. 야, 조용히 해. 시끄러워. 어? 야, 조용해, 조용해. 저리 가서 놀아. 예수님한테 달려온 이 무리들, 그 어느 누가 봐도 그들을 영접할 만한 뭔가가 조건이 없는데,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누가의 기록대로 그들을 실제로 영접했다. 아주 귀하게 그들을 받아들이셨다는 사실. 왜 그러셨을까? 그 이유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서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계시는가. 네?
저와 여러분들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가. 이게 막 오천 명 정도 사람들이 몰려오면 야, 나를 따르는 사람이 이렇게 많구나. 기분이 좋을지도 모르겠어요. 예수님의 눈에 이 많은 무리들 예수님의 편이 아닌 걸 알아요. 나중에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 잡아 죽여라고 외치던 사람, 외치는 사람이 된단 말이에요. 다 알고 계시죠, 그들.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영접하셨다. 우리의 관심은 벳새다 광야의 오병이어, 어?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그런데 이 많은 사람을 어떻게 먹이셨나? 여기에 관심이 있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이미 영접하시고 그들을 극진히 대접할 준비를 하셨다. 영접했다 하니까 영접이라는 단어를 쓰기 위해서는 거기에 따르는 부가적인 대접이 꼭 있어야 되죠. 사람이 어디 갔는데 아무리 없어도 뭐라도 줘요. 물이라도 한 컵 떠서 대접에다가 컵에다가 깨끗이 닦아서 컵에다가 물이라도 한 컵 놓고 이야기를 나누잖아요. 누군가 오면. 어딘가에 갔는데 물 한 잔도 안 주는 그 자리는 틀림없이 문제가 있는 자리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아주 심각한 곤경에 처한 자리예요. 하다못해 죄를 져서 경찰서에 가도 설렁탕이나 곰탕을 시켜주는 것 같던데. 예? 웃는 분들은 한 번씩 가보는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안 가봐서 몰라요. 얘기는 그렇게 들었어요. 설렁탕인지 곰탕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죄를 져서 가도 그 정도는 주잖아요. 배고프니까 먹으라고. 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영접하시고 그들을 위한 이 저녁 만찬을 준비하십니다. 저녁 만찬. 예수님께서 그들을 얼마나 아끼셨는가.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뭐 오병이어의 사건이 뭐 어떤 우리에게 뭐 어떤 의미가 있고 하늘나라에 얼마나 풍성한 그런 이야기는 우리가 다 해봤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영접하셨던 이 무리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영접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거든요. 영접했다. 옆 사람 한번 보세요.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옆 사람들을 영접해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 보잘것없는 무리를 영접해 주셨거든요. 우리가 말은 뭐라고 합니까? 나 예수님 영접했어. 그런데 그렇지 않아. 우리가 영접하기 전에 예수님이 우리를 영접하셨단 말이에요. 어느 누구도 쓸 수 없는 단어지요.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영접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무리들. 나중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는 이 소리치게 되는 이 무리들을 예수님이 실제로 영접하신 사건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께서 영접하신 거예요. 우리를 영접해서, 우리를 영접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다라고 말하는 것뿐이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귀히 여겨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갈 존재가 되지를 못합니다. 신분의 상승이 있잖아요. 신분의 상승. 우리나라 청와대에 한번 들어가려면 최순실을 하고 들어가면 돼. 뭐 검문 받고 이런 것도 없어. 네? 검문 받고 이런 것도 없잖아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아무튼 뭐 정치 이야기 뭐 할 거 없고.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 무리를 영접하신 이 사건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께서 영접하셨어요. 옆 사람 얼굴 다시 한번 봐봐요. 앞뒤로 한번 둘러보세요. 그래서 만일 여러분의 눈에 누군가 하찮아 보이고 누군가 보잘것없어 보이고 누군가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는 그런 사람으로 여겨지는, 여러분에게 그런 생각이 드는 사람이 이 교회 안에 존재한다면 그 문제는 여러분 자신에게 있는 거예요. 그 상대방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말썽꾸러기, 이, 응? 이 바보 멍청이, 이 정말로 맨날 이 말썽만 일으키는 누군가 내 마음에 들지 않고, 그 문제가 거기에서 말썽을 일으키는 그 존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 여러분에게 있다는 사실, 여러분 자신에게 있다는 사실. 응? 여러분 자신에게 문제가 있어요. 왜? 예수님은 그 무리들 가운데 어떤 특정한 인물을 택해서 영접하신 게 아니었어요. 모든 무리, 예수님을 찾아온 모든 무리들을 영접하셨다 기록을 하고 있어요. 모든 무리들. 뭐 장로님, 권사님, 뭐 안수 집사님, 어? 이 담임 목사든 누구든 공항에 탁 인천공항에 내렸더니 인천에 있는 교회 장로님들 세 분이 탁 나오셨더라고.
우리 고집사님도 나오겠다고 막 여기저기 전화를 해서 비행기 시간 물어보고 그랬대요. 제가 아닙니다. 오시지 마세요. 저도 차 있어요. <laughs> 차 있거든요. 오시지 마라. 장로님 나오셨는데 추워가지고 달달 떨고 서 있는 거 보니까 아, 이거 못할 짓, 시키면 안 될 짓이야. 아무튼 누군가를 영접한다. 누군가를 내가 귀히 여기거나 천히 여긴다. 그럴 권리가 과연 나한테 있는가? 과연 나한테 있는가? 여러분, 이거 대단히 중요한 문제예요. 신앙생활을 어떻게 즐겁게 할 수 있는가, 어떻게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가의 문제가 여기서 비롯되고 출발되거든요. 네? 여러분 보시기에 우리나라 아주 큰 목회를 하신다는 어? 그 목사님들하고 저하고 어떻게 여러분들은 여겨집니까? 그 만나는 어, 다른 교회 성도님들 꼭 물어보죠. 교인 몇 명이에요? 속으로 제가 그러죠. 네가 알아서 뭐하게? 굉장히 불쾌하거든요, 저는. 뭐 왜 사람을 숫자로 따지지? 예수님께서 그 무리들을 전체적으로 보실 때, 야, 여기는 소중한 사람이 몇 명이 있고 능력자가 몇 명이 있고 뭐 누가 몇 명, 이런 걸 따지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찾아오는 그들, 그들이 나중에 어떤 이 폭도로 변하는지를 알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영접해 주셨다는 사실이. 이 지구상에 누구라서 하나님의 독생자 외아들의 영접을 받을 만한 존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누군데 하나님 아들의 영접을 받을 자격이 누구인데 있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려면 사람에 대한 가치를 높여야 돼요. 높여야 돼요. 복음이 복음 되려면 사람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성도가 돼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사람을 소중히 여길 줄 모르면 신앙생활 의미가 없는 거죠. 복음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 사람에게 들려지는 거잖아요. 사람에게. 인격적으로. 복음은 비인격적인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적은 아주 인격적인 거예요. 너무나 인격적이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 막 이적이 일어나고 이런 것들을 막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면 쥐야 막 떼굴떼굴 구르고 나무 뿌리를 막 흔들어 바위에서 막 땅을 치고 통, 대성 통곡을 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뭐 입신을 한다, 뭐 기절했다 깨어난다, 아주 비인격적인 모습으로 그것들을 상상하는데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은 모두 다 인격적인 일이에요. 인격적인.
막 깜빡 넘어가 버리는 그런 일들이 아니라 사람이 정신을 그냥 그 정신, 정상적인 정신 상태에서 보면 아, 그 일들이 그 앞에서 실제로 일어나요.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막 공중 제비를 한 이십 바퀴 돌고 막 어떤 행위를 하거나 주술을 외우거나 이런 일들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런 비인격적인 행동들이 아니라 정상적인 형태에서 말씀으로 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인격을 지닌 사람들 앞에서 그 일을 행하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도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싶으면 뭐 십일조를 해야 되나 감사헌금 해야 되나 이런 문제에 얽매이는 게 아니고 내가 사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를 스스로 한번 돌아봐야 돼요. 사람에 대해서 소중한 가치를 가지지 않는다면 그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백날 떠들어도 거기에는 아무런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그 바울은 뭐라 하냐면 너희가 천사의 말을 하고 뭐 다 해도 사랑이 없다면 소리나는 울리는 징과 꽹과리 소리가 그 소리밖에 나지 않을 것이다. 제가 다음 주에 꽹과리 한번 때려드릴게요. 한번 들어봐요. 귀 옆에다가 꽹과리를 두들게 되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일어나서 저를 때리려고 할 거예요. 아, 그만 좀 해요, 제발. 이 꽹과리 소리는 시끄러운 거예요. 정말 이름도 잘 지어놨지. 꽹과리가 어떤 소리 나요? <laughs> 그래서 꽹과리인가 봐. 막, 막 깽깽깽 너무 소음이. 그러니까 여러분, 만일 복음이라는 것을 들었는데 내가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한 변화만을 생각하는데, 어? 뭐 술 끊고 담배 끊고 새벽 기도하고 뭐 철야도 나오고 십일조도 하고 뭐도 하고 이러면 사람이 야 변했다. 그 사람 복음이 그 사람을 사람으로 만들었네. 그런데 진짜 사람다운 사람을 만들려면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어떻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가, 이 문제가 변하지 않으면 아직도 멀었어요. 아직도 멀었어요. 성질머리 좀 안 변하면 어때요? 응? 먹고 마시는 문제, 그까짓 거는 둘째 문제야. 진짜 문제는 복음을 받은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하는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어떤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느냐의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나라의 기독교가 어마어마한 부흥을 했잖아요. 칠십 년대 이후에 이 부흥회를 통해서 뭐 엄청난 부를 쌓았어요. 부도 쌓고 성도들이 거의 천만이라고 하는데 이제는 천만이 안 돼요.
왜 천이백만이라고 또 해요? 왜 천이백만, 천만이 되는가 하면 우리 교회 다니고 한 번 와서 등록했던 사람이 다른 교회 가서 또 한 번 등록하고 이사 가서 등록하고, 목사님들은 등록카드를 버릴 줄 몰라. 정리를 못해. 아까운가 봐. 저도 못 버려요. 저기 다 있어요. 응? 다 있어. 그래서 교세 통계 내면 거기 등록카드에 있는 사람 다 써요. 실제 오십 명인데 등록카드에 있는 사람만 백오십 명 되니까 사람 숫자 많으면 뭐 할 겁니까? 결국 중요한 게 쑥 빠져버렸어요. 그러니까 정치하는 사람들이 교회를 정치적으로 자기의 개인적인 유익을 위해서 숱하게 이용해 먹는 거죠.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득실득실하니까. 여러분들 오늘부터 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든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든 사람에 대해서 정말로 소중한 가치를 가지고 사람을 영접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게 복음의 출발일 거예요. 성경 구절을 몇 구절 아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을 어떻게 이해하고 사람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의 문제가 복음의 출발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해결 안 되니까 똑같은 거야. 원수를 짓고 당을 짓고 무리를 지어서 끊임없이 소음을 일으키는 거죠. 끊임없이 싸우는 거예요. 사람의 문제가 해결이 되면 싸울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싸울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뿐 아니라 저 밖에 있는 모든 불신자들을 대해서도 여러분들은 이 마음을 가질 줄 알아야 돼요. 다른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물론 우리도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 불쌍한 마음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영접할 마음까지 가져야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복음인 거지요. 여러분들이 이 마음을 가지고 이 월곶중앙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시고 이 월곶중앙교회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또 가시게 된다 할지라도 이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마음으로 이곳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사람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많은 무리들을 모아서 자기의 힘으로 삼으려는 시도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큰 권력자를 좋아하고 권력자들과 함께 거니는 것을 좋아하는 이 모든 것에서 우리를 우리로 떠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이제는 연약한 심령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소중한 가치를 부여할 줄 알고 또 사랑할 줄 아는 귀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무리들을 영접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도 어느 곳에 가든지 사람을 영접할 줄 아는, 또 사람을 귀하게 여기며 사랑할